지금까지 시청자 참여로 해서 3승 3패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솔로 랭크 할 겁니다. 상대는 역시나 우리는 3러너인데 어떻게 팀이 잡혀도 이렇게 잡혀. 근데 살아남기는 살아남을 수 있어. 대신 못 올라가. 한 번 맞으면 못 올라가. 아무리 버텨도 딱 한 번 맞으면 못 올라가는 팀이었어. 자, 일단 출발 부스터로 투템을 독점하긴 했어요. 상대 히드라가 많으니까 템을 바로 버리고 가겠습니다. 막아버려. 샤크 퍼지고 벌써 한 명 낙오됐습니다, 우리 팀. 저는 지금부터 그냥 물파리 따까리 해야겠어요. 뒷사람들 못 가게끔. 뭐 이렇게 한번, 뭐 저렇게 한번, 뭐 그렇지, 뭐 이렇게 한두 번씩 툭툭 툭툭 쳐가지고. 우리 팀 잠깐만, 물 맞는 각은 아니잖아요. 멀리 간 다음에 버리긴 했어요. 잘 피해야겠지. 난 죽었다. 그러면 쉴드 하나 빼주고 여기서 이제 호랑이 미사일 날려서 상대를 확실히 빙글빙글빙글. 아, 번개도 주면 안 되긴 해. 지금 번개 주면은 일반 미사일도 주면 안 되고 뒤로 버릴게요. 우리 팀 저 프로텍트 쉴드 2개 있으니까 그냥 이거 번개 주면서 이렇게 버티라고 해봅시다. 샤크가 계속 들어올 텐데요. 잘 버렸죠? 이렇게 한 번이라도 도전해 주셔야 됩니다. 알키 치면서 샤크를 좀 이렇게 달래줘야 되긴 해요. 지금 근데 물도 버리면 안 되고 미사일도 쏘면은 맞아버리니까. 아! 번개도 쏘면 우리 팀 1등 플레임 글래스 위험에 노출돼 있고 구름을 절대 안 버리고 계시긴 한데 나도 이제 번개 안 버려주고 있거든. 자석거리도 안 나오고 번개는 방어하는 게 없어. 내가 다 버려, 다 버려. 순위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와, 쉴드 단 한 개도 나오지 않고 템이 하나 묶여버리니까 이거 팀한테 도움이 1도 안 되네. 개쓰레기네. 아, 라고 하면 안 되지. 아, 오늘 아, 착한 말. 백호 저평가 아니라고 한번 리뷰 한번 해보기로 했으니까 착한 말, 착한 말. 마지막까지 번개를 절대 주지마. 우리 팀 쉴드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 지금은 줘야 돼. 딱 1등이 들어가기 직전에 출려했는데 조금 더 빨리 줬어야 됐네. 뭐 부스터 켜져 있었나봐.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빨리 들어가셔가지고 마지막 번개 줬다가 휘파리 6개 생기면 어지러워져가지고 일부러 안 주려고 했었던 건데 물폭탄이랑 뭐 이런 거 막아보면서 하려 했는데 에일리언 펫도 한번 도전해볼만 할 것 같아. 에일리언이랑 지금 미사일 막아주는 마이룸스타 이렇게 해서 혹시 풀장착으로 한번 막아준다면 괜찮을까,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512. 근데 아까도 그랬듯이 우리 팀에 러너 카트밖에 없었어서 결국엔 딱 한 번 부서지면 못 올라갔던 게 나도 있었고 나머지 분들도 올라가기가 좀 벅차긴 했죠. 백호 어떠냐고요? 일단 쓰레기 같은데? 아직도 난 쓰레기 인식이 박혀있는데? 재활용 쓰레기도 안돼. 이거 폐기물 같아. 지금 체감은 그래. 쉴드 하나 켜주고 쉴드 버리고 우리 팀 1등 미사일 썼으니까 부스터가 하나 나올 겁니다. 근데 또 그렇지만은 않았어요. 마음처럼 잘 안되네요.
상천. 이 얘기를 나만 해줄 수 있는 이유는 나는 유튜버기도 하고 코너 돌면서 이런 걸 눌러줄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팀원들은 다 코너 돌기 바빠요. 그래서 혹시나 또 천사 중일 때 공격 쓰지 말라고 상대 천사 브리핑을 하나 해준 거예요. 템 2개 먹고 갑시다잉. 이렇게 미사일 한번 맞은 사람한테 또 써주고. 아이고, 쉽지 않네. 자석으로 쭉 잃어버린 순위 찾아갑시다잉. 가운데에는 안 남고 1등 미사일 대기 중. 지금 바리게이트 하나 정도 맞을 텐데 다 못 버틸걸? 공격을 쑤셔 넣었는데 못 버티지. 와, 여기 다 발 묶여있는데 우리 팀 큰일 났다. 방금 자폭 한번 제대로 터졌나봐. 히드라랑. 번개 줘도 되니? 안 될 것 같은 확률이 좀 더 높아 보이는데? 줘버려. 자, 에일리언 펫이 70% 물파리 막아줬고요. 쉴드 켜주면은 이제 저는 물폭탄에 쉴드가 까지지 않는 이상 프로텍트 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요렇게! 가자! 물파리 3개! 살려주세요! 아, 자폭 터지는 대 에일리언! 어우, 에일리언 패 55%로 자폭물을 막아줬습니다. 짜릿하네요. 와, 에일리언이 그나마 정배인 것 같다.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막으면서 올라가는 그런 전략이 그나마 정배이지 않을까. 특수한 공격에만 좀 쉴드 쓰면서 날아가고, 펫이 방어해주는 게 아니고 왕의 쉴드가 켜져 있으면 그 제왕 쉴드가 먼저 까집니다. 우선순위는 쉴드예요. 쉴드가 깨지고 나서 이제 펫의 도움을 받는 거고, 쉴드 켜져 있을 때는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해. 그냥 쉴드 하나 까질 때까지 그냥 백호야. <laughs> 약간 메이플 스토리 정신공익 가신 분들 전공 뭐 이런 식으로 던, 뭐 매 이렇게 하잖아. 내가 생각했을 때 얘는 좀 이거야. 100. <laughs> 아! 바리게이트 근데 최대한 없애주는 게 좋긴 해. 슛! 슛! 우리가 될 때까지 터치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고 있던 게 꿀팁이죠, 꿀팁. 자, 여기 꿀팁. 구름은 여기서 버려라. 뿜. 과연 저기서 버리는 게 맞았을까요? 정답이라면 플레잉 글래스가 들어오지 않고. <laughs> 정답 아닙니다. 정답 아니었어요. 야, 조졌다. 이거 공격 딱 한 개씩만 들어오면 인생 망해버리는 그런 백호 아니니? 바나나 잘 매겼는데? 천사? 여기서 천사 지원이 들어오다니 거의 황지연님급 천사 지원이다.
아, 지리는 천사 너무 마음에 들었다. 바로 팀원에게 감사. 천사 고마워요. 바로 잇몸 만개. <laughs> 그러게 상대 미드가 왜 이렇게 없었을까? 나한테 공격 들어온 게 좀 없었어. 이게 보면은 그냥 나한테 공격 들어온 게 없을 때만 좋아. 그러니까 팀이 대신 맞아줬다는 거지. 뭐 마피아 비셔스가 템을 뺏는다든지 자석을 맞아서 뭐 미사일 획득해서 상대를 때려줬다든지, 이게 샤크가 또 이렇게 해주니까 또 방탈가리 게이트 계속 걸리면서 막 1등 견제할 수도 있었고, 비셔스가 역전을 봐줘서 백호가 올라온 것 같아. 지금 좀 인생 조져버린 백호긴 합니다. 지금 당장은 쉴드가 있어야 돼. 부스터만 나와. 어떻게 잡아? 플레임 글래스? 그나마 아, Protect. Flame Glass. 부스터 제발 부스터 한 개만! 뭐든 나와봐 백호 이 개자석아! 완승 드려 완승. 오케이. 야, 그냥 리뷰 안 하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백호는 그 동물원 우리에서도 못 나올 것 같으니까 예, 그냥 연사하게끔 산에 풀어놓겠습니다. 예예. 아, 진짜 개자석이네. 백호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왜 진 거야? 우리 허거파 1등 못 가면 음식물 쓰레기, 레인보우 피닉스 상대가 구름 안 써주면은 연습카트. 근데 구름을 안 써줬냐? 안 써준 것 같기도 해. 바퀴에만 좀 몇 개 써주신 것 같고. 누가 2등에서 버텼냐? 그게 드래고니아가 버티고 있었어. 뒤에서 공격해준 건 히드라. 근데 내가 여기서 천사도 써주면서 히드라 케어도 해줬었는데 아무도 못 올라와? 그러면 공격한 건 마피아 비셔스. 여기는 자석에서 공격이 나오는 팀이고 우리는 구름에서 공격이 나오는 팀. 1등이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길 수 있고 없고, 근데 1등이 잘해줬으니까 구름을 버리지 않았으니까 아무것도 못한 거죠. 일단 백호는 팀의 도움을 받아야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일단 아무것도 없다. 제가 봤을 땐 저스티스 뱀파이어 그 이하다 라고 말을 하기도 했어요. 저뱀보다 안 좋다고. 방어도 공격도 이게 지금 하나도 단 하나도 팀한테 도움되는 게 없네. 제가 백호 러너고 나머지는 다 서브 역전 보겠다는. 그리고 켈베로스도 서브. 은근히 서브 러너가 가능한 카트긴 하지. 과연 백호는 무섭다곰을 이길 수 있을까? 템도 못 먹어. 어! 하... 아이고, 나 일로 밀지 말아요. 저 일로 갈래요. 씨. 물파리 막아주겠지. 아! 아니 이런 에일리언! 하늘에 떴다는 건 쉴드가 없다는 거죠. 어? 대체 왜? 이거 막지마. 이러고 쉴드 켜. 그러고 때려! 붕! 근데 높은 확률로 또 안 생긴다. 번개 주면 안 되잖아. 번개 주면 안 돼요. 앞에는 히드라. 우리 팀 천사 있는데 줘버리자. 히드라 들어오면은 해주시겠지. 야, 근데 무섭다고? 인생이 망해버렸는데요? 무검 들어와가지고. <laughs> 자폭 오지게 터지고 조졌다. 와, 무검 변수다. 나 저럴 줄을 몰랐네. 샤크가 1등을 올라가는 건 정말 좋은 환경은 아니긴 하지. 안 막아. 안 막은 다음에 이제 쉴드 켜.
제발요, 저 1등 줘요. 근데 당신 1등 먹으면 구름 쓸 수도 있잖아. 바나나 쓰셨네. <laughs> 전 글로 안 갑니다. 투템 투템. 어! 어! 죽어! 뿜뿜. 나 부스터 있어. 이 차이 내야 돼. 부스터 차이 내야 돼. 뿜. <laughs> 아, 근데 진짜 안 좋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위기만 갖고 있네, 이 카트가. 근데 이거는 왜 이겼는지 분석 한번 해보자고. 저뱀님들이 얼음물로 상대를 다 묶어줬고, 나 대신에 2등 3등 순위에서 방어가 혹시나 8회에서 13회 이렇게 돼 있다면 그게 승리의 요인이에요. 저뱀이 대신 맞아줬다. 13회 정확하지. 그리고 나머지 저뱀분 8회 6회잖아. 비슷하잖아. 6에서 13회 딱 정확하잖아요. 이만큼 누군가 대신 맞아줬으니까 백호가 살아 숨을 쉬었던 거야. 근데 이게 한 대면 안 돼. 한 대면은 좀 힘들고 두 대나 와가지고 막아줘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제 왼쪽 오른쪽에 보디가드를 저뱀이나 오일리 구름을 먹거나 뭐 어디 아무데서나 쉴드가 생기는 트위저라든지 그렇게 두 대를 양옆에 보디가드를 두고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은 카트긴 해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얼물을 사용하니까 얼물로 상대 한두 번씩 막아줬는데 그 딱 한두 번 막아준 게 한 번이긴 해. 저뱀 원래 이래요. 한 번밖에 공격을 못하는 게 이게 그래서 팀한테 도움이 안 되는 카트라고 말을 하는 건데, 다 이 정도면은 내가 어떻게 마지막 부스터 챙겨가지고 올라갔던 거지. 근데요, 이거는 또 문제점이 또 있었어. 님들 한두 번 말해? 우리 무섭다 곰님이 1등으로 가서 쉴드를 챙겨서 가야지 무곰의 역할을 하는데 지금 계속 누가 1등하고 있었어요. 상대에는 크레이지 샤크가 1등하고 있었죠. 그러면 뭐해요? 구름을 쏘지. 구름 쏘서 방에 올렸잖아. 방에 올리면 뭐해? 플레임 그래스 맞으면서 죽어야지. 어쩔 수 없잖아. 우리 팀 플레임 그래스 몇 명이야? 3명이잖아. 벌써 불미사일 3개 맞고 샤크는 역할을 못해. 이거 무섭다 곰을 죽인 건 샤크예요, 사실. 팀의 샤크, 상대의 샤크가 무곰을 잘 잡기도 하지만 이건 팀이 죽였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솔로 랭크 전적 체크할게요. 솔로 랭크 언제부터 했냐? 개굴개굴부터겠지? 자, 봐봐. 3패, 2승 4패, 3승 4패. 그냥 패가 더 많아. 그냥 패가 더 많은데 카트는?
나나라 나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이본.